Thinking about your love.
안녕, 한나입니다. 개강 시즌이 돌아왔는데 사실 저는 해외 생활을 오래 했다 보니까 뭐 개강, 한국의 대학 생활에 대한 로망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 기념으로 가을가을한 느낌이 가득한 그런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또 그냥 메이크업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외국에서 학교 다닐 때 있었던 그런 썰들을 조금씩 풀면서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해요. 선크림은 요 토코보 제품을 사용할 건데요. 굉장히 라이트한 제형에 저는 특히나 수분 보충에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제품으로 써줄게요. 매드피치라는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사실 이 브랜드는 처음 써보는데 마무리가 산뜻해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진짜 데일리로 잘 쓰고 있어요. 이 핑크색은 톤업 에센스거든요. 조금 더 라이트한 그냥 에센스 같은 그런 제형이라서 이 두 개 섞어서 사용했을 때 저는 좀 더 촉촉하게 마무리가 되는 느낌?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두 개를 섞어서 써요. 좀 다크서클이 좀 있는 편이라서 이렇게 핑크색 붉은기가 있는 이런 컨실러를 써줄게요. 아주 소량만. 저는 조금 특이한 케이스였던 게 해외 생활은 남미에서 했지만 독일어를 좀 알면 좋지 않을까 해서 독일계 학교를 들어가게 됐거든요. 안 그래도 외국 막 도착해서 되게 적응하기 힘든데 독일어 수업을 스페인어로 듣는 거예요. 정말 어디서 보니까 독일어가 세계 가장 어려운 언어 일 위인가? 이 위인가? 그렇더라고요. 상위권에 또 스페인어가 있어요. 스페인어가 문법이 되게 복잡해서 그 두 언어를 배우려고 하니까 정말 힘들었답니다. 저번 메이크업 때도 썼던 요 웨이크메이크 거, 요거를 제가 요즘 매일매일 데일리로 쓰고 있는, 벌써 이렇게 파인 거 보이시죠? 너무 잘 써서. 점점 메이크업이 진해지기 때문에 잘 조절하면서 해줘야 해요. 여기 입술 밑에도. 해외에서 학교 생활할 때 되게 싫었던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조별 활동, 그룹 과제를 왜 그렇게 많이 내주는지. 물론 우리나라도 그런 게 있긴 있지만 그렇게 막 자주 있진 않잖아요. 좀 이벤트성으로 있는 느낌 아닌가요?
물론 그룹으로 하면 도움이 되는 것도 있고 재밌을 수도 있겠지만 초반에 언어도 잘 모르고 스페인어를 잘 못하던 때다 보니까 자신감이 정말 바닥을 치고 있었는데 저랑 같이 조가 되는 친구들한테 폐를 끼칠까 봐 진짜 걱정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조금 더 큰 브러쉬로. 정작 지금 생각해보면 그 친구들은 그렇게 생각도 안 하고 되게 잘 챙겨줬는데 괜히 저 혼자 좀 그렇게 생각을 해서 눈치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초반에. 지금은 운동을 되게 좋아하지만 홈트도 많이 하고, 근데 학교 다닐 때는 진짜 못했고 팀을 짜서 하는 거다 보니까 한국에서 학교 다닐 때는 별로 체육에 그렇게 목숨 거는 친구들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냥 못해도 괜찮았거든요, <laughs> 제 기억에. 근데 페루에서 학교 다닐 때는 애들이 체육에 미쳐 있는 거예요. 팀 짤 때 항상 제일 마지막까지 남았던 기억이 나요. 아무도 저랑 팀을 안 하고 싶어 해서. 이제서야 웃으면서 할 수 있는 얘기지만 체육 시간에 괜히 아프다고. 아무래도 가을가을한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좀 요런 브라운 계열의 팔레트. 오늘은 왠지 이 친구를 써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일단 여기 제일 연한 베이지색부터 눈 두덩이에 한번 쓱 발라줄게요. 제가 해외에 있을 때 독일 학교 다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모든 수업은 스페인어지만 이제 추가로 독일어를 배우는 독일어 클래스가 이제 수준이 나눠져 있었어요. 레벨이. 독일어 시간이 되면 이렇게 각자 레벨에 맞춰서 뿔뿔이 흩어져서 수업을 들었거든요. 저는 졸업할 때까지 계속 초급이었습니다. 여기 깔아준 거를 이렇게 한번 쓱 정리해줄게요. 지금 아이 메이크업 하는데 뭔가 어색하다 했더니 제가 눈썹을 안 그리고 시작했더라고요. 제가 원래 눈썹이 훨씬 진한데 며칠 전에 태어나서 처음으로 눈썹 탈색을 해봤거든요. 탈색한 게 요거예요, 지금. 했는데도 빈 부분 좀 채워주고 눈썹이 전체적으로 얇기 때문에 조금 더 그려줄게요. 제일 어두운 요 두 컬러를 조금 섞어서 언더도 살짝 여기 삼각존을 조금 채워줄게요. 제가 저번 메이크업 때는 메이크업 열심히 해놓고 약속이 없었는데 오늘은 저녁 약속이 있어서 멕시코 음식 먹으러 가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오늘의 컨셉은 가을가을한 느낌의 개강 메이크업이다 보니까 솔직히 현실적으로 우리가 매일 속눈썹을 붙이고 다닐 순 없잖아요. 그래서 뷰러로 해보겠습니다. 절대 제가 속눈썹 붙이는 거에 자신이 없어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빠르게 해주고.
마스카라는 이 제품 많이들 쓰시죠? 히로인 메이크. 꼼꼼하게 밑에. 이거는 이제 제가 오버립 그릴 때도 쓰는 건데 애교살 살짝 여기 눈 밑에.
'Cause lately I've been thinking about your love.
해외에서 사온 건데 제가 진짜 베네피트의 cheek 제품들을 정말 좋아해요. 단델리온도 되게 유명하잖아요. 그것도 제가 daily로 되게 많이 쓰고, 솔직히 이 제품은 조금 더 따뜻한 느낌? 되게 발색이 좋아서 너무 많이 해버리면 불타는 고구마가 되어버릴 수 있으니 적당히 해줘야 합니다. 조금 색이 있는 립밤을 발라가지고 이렇게 색이 있는데 이렇게 좀 핑크핑크한데 색을 좀 죽이고 립을 발라볼게요. 아파 보이죠? 제가 요즘 굉장히 빠져있는 오에니르의 듀이 틴트. 제가 또 요즘 촉촉 립에 꽂혀있거든요. 정말 촉촉해요. 일단 컬러들이 다 너무 예뻐서 오늘 쓸 거는 살구 베이비. 이 라이너를 제가 이제 오버립 할 때 많이 쓰는 이유가 컬러가 이런 살짝 누드 브라운? 입술 색에 되게 잘 어울려요. 자연스럽게 오버립이 딱 된다는 오버립이 자연스럽죠?
'Cause lately I've been thinking about your love, and your needy baby, it's getting too much. But you're so sweet like candy, and I'm so so me thinking about your love.
중요한 게 남았답니다. 기다려요. 그리고 여, 여기 콧대 부분에 쓱 한 번, 두 번. 저는 또 요즘 눈썹을 이렇게 위로 빗어주는 걸 좋아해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스타일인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뒤쪽까지 하면 너무 과해 보일 수 있으니까 앞에만 살짝 칠해주고 살짝 말려줄 거예요. 완벽하게 안 말랐을 때 이거를 이렇게 열어보면 방금은 이렇게 돌렸잖아요. 근데 이 제품을 이렇게 위로 뚝 하면 빛이 나오거든요. 색 없는 립글로즈를 마지막으로.
뭔가 밋밋하니까 점을 한번 찍어줄게요. 이러면서 점점 진해지는데 이 눈 밑에 콕 이렇게 옷도 좀 가을가을한 걸로 하나 입어볼까요? 아웃핏도 나름 이렇게 브라운으로 맞춰 입고 좀 그 가을 느낌을 내려고 했는데 어, 잘 나왔을지 모르겠네요. 지금 특히 머리가 조금 화려해가지고 좀, 네. 아무튼 이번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재밌게 봐주셨길 바라고 메이크업도 그 처음에 의도한 가을 느낌이 좀 났으면 좋겠네요. 저랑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